새벽부터 SNS가 술렁였다. 30억 원짜리 결혼이라니. 이찬원, 조영수 결혼식에서 축가비를 거절했다. 나는 키워드가 불쑥불쑥 타임라인에 솟구치더니 불과 2시간 만에 온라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이 온통 조영수 이찬원 호화 예식으로 물들었다. 누군가 호텔 연회장 관계자에게서 흘러나온 비밀대관 견적서를 캡처해 올렸고 또 다른 누군가는 하객용 초대장 사진을 확대해 글리터 인쇄된 날짜와 장소 그리고 Strictly Confidential 빨간 도장을 확인해 퍼뜨렸다. 결국 취재 열기와 호기심이 폭발한 이 뉴스의 중심엔 히트곡 제조기 조영수 작곡가와 그가 평생의 반려자로 선택한 한 여성 그리고 축가 군단의 핵심인 이찬원이 있었다. 조영수는 그동안 700곡이 넘는 히트곡으로 음원 차트 역사를 새로 쓴 인물이다. 그런 그가 인생 최대의 러브스토리를 무대화하기 위해 선택한 장소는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도 가장 프라이빗하다는 7성급 호텔 옥상가든. 하객 동선 보안을 위해 300명이 넘는 보안 인력이 투입됐고 하늘길 드론 촬영권까지 모두 매입했다는 후문이 돌았다. 총 예식 예산이 30억 원대라는 말에 사람들은 눈이 동그래졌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초호화 생중계 대신 현장 전원 핸드폰실 봉인까지 해야 하는 프라이버시 비용이 절반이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무엇보다 관심을 모은 건 축가 라인업이다. 미스터 트롯 톱 6라 불리며 트롯 신드롬을 일으킨 멤버 전원이 마이크를 잡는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해당 호텔 외벽은 아예 임시 이벤트 LED로 싱포러브 로고를 띄웠다. 그 중에서도 이찬원의 참여 여부가 가장 큰 화두였는데 이유는 간단했다. 그가 부르는 축가는 단 한 곡이라도 수천만 원이 넘어가는 체감 시가가 책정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번엔 관계자들이 정확한 금액을 밝힐 수 없다고 입을 모아 더 큰 궁금증을 샀다. 소속사 측은 처음엔 아주 조심스러웠다. 하지만 결국 사실이 드러났다. 찬원 씨가 출연료를 아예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오히려 받을 몫이 있으면 신부 이름으로 기부해달라고 했어요. 처음 이 제안을 받은 조영수는 내 두 귀로 다시 말해달라고 되물었을 정도였다고 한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음악인으로서 최소한의 예우를 지키고 싶었던 그에게 이 제안은 예상치 못한 선물이었다. 사실 이찬원과 조영수의 인연은 단순한 작곡가, 가수 네트워크를 훌쩍 넘어선다. 신부가 다름 아닌 이찬원의 사촌 누나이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 강원도 산골에서 라디오를 들으며 꿈을 키웠을 때 함께 부엌을 치우고 학용품을 나눠 쓰던 누나가 바로 지금 웨딩드레스를 입은 주인공. 게다가 이찬원이 5살 때 아버지를 잃고 서울에 가수하러 갈래라며 단칸방 자취를 시작했을 때 밥 한 끼를 챙겨주고 세탁물을 맡아주던 사람도 이 사촌 누나였다.
그러니 이찬원에게 조영수는 단순한 선배가 아닌 누나의 선택을 믿어도 될 사람이라는 가족 인증을 거친 특별한 존재다. 그는 결혼식장에서조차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하지 않는 방식으로 헌정 무대를 구상했다. 먼저 30인조 스트링과 8인조, 국악 타악이 함께하는 하이브리드 오케스트라를 꾸렸고 첫 곡으로는 배신자를 택했다. 이 노래는 생전 이찬원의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자주 불러주었던 곡이자 그의 미스터트롯 결승 운명을 바꾼 대표 무대다. 리허설에서 처음 그 전주가 울렸을 때 그는 단 한 소절도 부르지 못한 채 눈물부터 삼켰다. 오늘 이 곡은 슬픔이 아니라 가장 크게 기뻐할 자격이 있는 두 사람에게 들려주고 싶다는 말 뒤엔 떨림이 묻어 있었다. 이번 예식이 30억 원에 달한다고 하지만 실제 현장 분위기는 의외로 담백한 가족 잔치에 가까웠다. 화려한 샹들리에 대신 천만 송이의 베이비브레스를 천장부터 바닥까지 드리워 구름 정원 같은 공간을 만들었고 하객 테이블엔 하트 모양 스톤 대신 손글씨로 쓴 오늘 와줘서 고맙다 카드가 놓였다. 신부가 직접 초대장 봉투를 봉인하며 사람 냄새가 나는 결혼식을 하고 싶었다고 했다는 비밀 메시지가 그대로 구현된 셈이다. 이찬원이 축가를 부르는 동안 신부는 끝내 립스틱이 번질까봐 터져나오는 웃음을 손등으로만 조용히 훔쳤다. 그는 우리들의 블루스 사랑은 늘 도망가 무지개 세 곡을 메들리로 엮어 7분 30초짜리 퍼포먼스를 완성했는데 순간순간 하늘 향해 손키스를 날리며 누나 사랑해를 입모양으로 전달했다. 하객석 반응은 말 그대로 전율. 가요계 대선배들도 눈시울이 붉어졌고 호텔 측은 즉시 그 장면을 라이브 오케스트라 음원으로 녹음해 신혼부부 전용 USB 기념품에 담았다. 축가가 끝난 뒤 이찬원이 내민 봉투엔 사랑을 부르면 기적이 된다는 문구와 함께 5천만 원 상당의 기부증서가 동봉되어 있었다. 수혜처는 조영수 부부가 추진 중인 음악꿈나무 장학재단. 하객들은 모두 기립박수로 답했고 조영수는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이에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삼촌이 생겼다고 화답했다. 결혼식 다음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슈퍼카 웨딩카 대기줄 들어온 경우 같은 화려한 키워드보다 이찬원이 선택한 무대 조명 색이 신부가 가장 좋아하는 레몬 옐로였다. 같은 세심한 에피소드가 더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다. 팬들은 돈보다 마음이 웅장한 결혼식이라는 평가를 내렸고 일주일 뒤 공개된 메이킹 영상은 조회수 1,000만을 돌파했다. 특히 출연료 0원 자막이 뜨는 순간 좋아요 50만 개가 동시에 찍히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소속사 측은 사실 이찬원이 요청했던 건 출연료 삭감이 아니라 완전 미지급이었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다. 뒤늦게 알게 된 호텔 측은 예식 비공개 비용 일부를 추가 기부해달라 제안했고 조영수 부부는 그 금액까지 합해 1억 원을 한국음악치료협회에 전달했다.
한 트로 평론가는 히트곡으로 번 돈이 다시 음악교육에 투자되는 구조라며 K트로 산업이 성숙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방증이라 평가했다. 결국 이번 결혼식은 스케일 면에서도 화제였지만 받을 것을 줄이고 줄인 뒤 나눌 수 있는 모든 것을 돌려준다는 이찬원식 미학이 가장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 여운은 하객들만의 특권이 아니었다. 결혼식 실황이 아닌 소리 라이브 버전이 유튜브에 올라오자 단 12시간 만에 전 세계에서 120개 언어 자막이 만들어졌고, 특히 남미 팬들은 축가 음원을 사랑을 부르면 기적이라는 제목의 스페인어 커버로 재탄생시켰다. 조영수는 예식이 끝나자마자 녹음실로 직행했다. 신부에게 바칠 자작곡 첫눈에 번진 별빛을 이찬원의 목소리로 담기 위해서다. 다시 돈을 받으라면 못 받을 것이라는 이찬원의 농담에 조영수는 그럼 이번에도 전액 기부라고 맞받아쳤다. 이 노래는 연내 디지털 싱글로 발매되어 수익이 전부 음악치료 장학생에게 전달될 예정이다. 두 사람의 선행 릴레이는 이렇게 퍼져나간다. 누군가는 30억 원짜리 결혼식이라며 화려함을, 또 누군가는 출연료 0원이라며 훈훈함을 이야기한다. 그러나 이 모든 수치는 결국 한 방향으로 수렴된다. 사랑이 한 사람의 목소리와 다른 한 사람의 멜로디를 만나 세상에 울림을 주는 순간 숫자는 감동을 기록하는 장치에 불과하다는 사실. 이날 현장에선 돈도 명예도 스포트라이트도 음악이라는 공통분모 앞에 겸손해졌다. 그리고 덕분에 우리 모두는 기억하게 됐다. 가장 화려한 꽃다발은 누군가의 진심으로 묶일 때 비로소 빛난다는 것을. 멈춘 듯 흘러간 하객들의 박수. 금빛 풍선이 천장을 스치며 춤추던 밤, 그리고 무대 맨 끝에서 조용히 울고 있던 사촌 누나의 눈빛. 그 모든 순간이 합쳐져 단 하나의 무언을 들려줬다. 사랑은 노래보다 크고 노래는 사랑보다 길다. 그 한마디가 아직 귓가에 맴돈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이 이야기가 끝이 아니라는 걸. 앞으로도 음악이 울려 퍼지면 또 다른 사랑이 태어나고 그 사랑은 다시 누군가의 꿈에 불을 켜줄 것이다. 이제 조명이 꺼지고 커튼이 내려가도 멜로디는 계속 살아 숨 쉴 테니까.